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황금변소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진이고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삼 분 삼십삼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첫 거래일이었는데 우리 모든 투자자들은 큰 수익을 거두셨는지, 워낙에 개인들의 투자 자금이 워낙에 예전과 다르게 부동산을 청산하고 주식시장으로 옮겨오신 투자자들의 워낙에 자금들이 크다 보니까 이제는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시장의 전반적인 것을 끌고 가는 장세가 아니고 이제는 저희 개인들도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큰 힘을 갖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께 좋은 종목을 하나 추천하고자 이 늦은 시간에 방송을 켰고, 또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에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새해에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에 새해 선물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아, 약간 흔하지 않은 종목이죠. 아, 반도체 후공정 업체고요. 종목명은 네오셈이라는 종목입니다. 종목명 네오셈, 코드번호 이오삼오구공, 종목명 네오셈, 코드번호 이오삼오구영. 이 반도체 후공정 업체인 네오셈은 세계에서 일 위인 업체 넘버 일입니다. 에스에스디 테스트 업체고요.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 아, 비슷한 경쟁 업체가 몇 군데 있어요. 그 경쟁 업체는 최근에 많이 우상향으로 올라가서 많이 올랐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여러 방송이라든지 여러 애널리스트라든지 리딩해 주시는 뭐 매니저들이라든지 대표님들이 많이 어, 하셨던 종목이 아닌 어, 저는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지금 이 자리에 갖고 나왔는데요. 대표적인 경쟁업체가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엑시콘이라는 업체와 유니테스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론 실적은 영업이익은 아마 최대 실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약 백삼십이억 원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도 실적이 있어야지만 물려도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실적 없는 주식은 일단 안 합니다. 그리고 실적이 없을 때는 없을 만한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그럴 때는 어, 할 수도 있죠. 제가 그 연말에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추천해줬던 연말 선물 에이디 테크놀로지, 아, 그 종목은 제가 원했던 만큼의 실적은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앞으로의 삼성과 같이 협업하면서 갈 아주 대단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추천을 해줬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은 어, 일단은 전혀 안 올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조금 덜 오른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뭐 기나긴 말보다는 어, 어떤 종목인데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얼마에 손절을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죠. 아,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기술적인 부분 잠깐 보고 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어, 빨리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종목은 네오셈. 자, 일봉 차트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삼월 이십일 날 최저점을 한번 찍었고요. 최근에 구월 십육일 날 사천육백오 원으로 최고점을 한번 최근에 한번 찍었고, 코로나로 일었을 때 최저점을 찍은 상태에서 계속적인 우상향으로 가는 과정에서 구월 달에서부터 지금까지 약 위아래로 흔들어주는 약 박스권 장세로 지금 현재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 고점 사천육백오 원을 돌파해서 오십이 주, 오십이 주 신고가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엿보이는 차트로 생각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코로나로 인해서 최저점인 칠백이십이 원, 최근에 구월 십육일 날 사천육백오 원, 오늘 종가는 삼천구백 원이네요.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이네요. 삼천구백 원. 어, 전반적인 거로 봤을 때 코로나로 인해서 지속적인 상승과 평균적인 박스권 장세가 약간 보이는 흔적이 보이고 있어요. 어, 다른 종목에 비해서 확실하게 들어올랐고요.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대는 어, 횡보를 현재 하고 있는 거로 보이고 있고요. 아마 요 고점을 뚫어서 신고가로 해서 이렇게 돌파를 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음, 매수가는 오늘 종가에 따른 한 삼천구백 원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차 목표가는 전 최고점이었던 사천육백오 원 바로 밑에 한 사천오백 원이요. 이 사천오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치면서 약 오천 원 정도까지 올라갈 거로 예상됩니다. 손절가는 좀 짧게 삼천, 삼천오백 원 정도야. 이렇게 잡으셔서 매매하시면 좋으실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정말로 부자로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좋은 종목들 여러분한테 진심된 마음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상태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쉽게 볼 수 있고 캡처할 수 있도록 제가 메모장에 하나 썼습니다. 그대로 캡처하셔서 내일 매수하셔서 좋고 큰 수익으로, 그리고 이 큰 목표가에 도달한 다음에 저도 다음에 리뷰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큰 수익으로 부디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항상 안전한 투자하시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 여러분과 저하고 영원히 소통하는 그날까지. 자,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